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바나입니다. 제가 아주 중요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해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 뭐 당연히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차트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자, 지금 이 정도 파동 정도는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왜냐? 지금 세력 정보가 발행이 됐습니다. 보이시죠? 브이아이피. 고래들 대상으로 발행되는 거고 아홉 페이지 정도 분량 됩니다. 이게 발행이 됐다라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펌핑을 하겠다는 거죠. 펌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담할 수 있는데 초등학생이나 나이 드신 어르신한테 이거 쥐어주고 매매하라 그래도 저는 최소 이십 배 봅니다. 이십 배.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왜 확인을 안 해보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돈을 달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 뭐 어쨌든 보통 이 펌핑이 좀 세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내리꽂으니까 팔지를 못하잖아요. 솔직히 물리기 바쁘죠. 근데 이 세력이라는 애들이 자기네들 사고 파는 일정이랑 금액대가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가격대, 시간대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놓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체결되면 그냥 그걸로 끝인 거죠. 여기 적혀있는 이 매뉴얼대로만 하는 게 그게 매매 잘한다는 얘기 듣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비트가 위아래로 좀 크게 움직이는데 얘가 이렇게 크게 움직이고 있다 하더라도 우선은 다 멈춰 두시고 이 정보 먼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보더라도 중요한 게 뭐냐면 발 뒤꿈치 각질해서 잡고 정수리에 판다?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얘네도 그렇게 못 먹어요. 왜 못 먹죠? 자, 여기까지 펌핑을 한다고 쳐도 이거 지켜보고 있던 개미들이 안 들러붙습니까? 무조건 들러붙는다고요. 들러붙으면 어떻게 돼요? 백 퍼센트 overshooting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얘네가 얼마나 들러붙을 줄 알고 이 폭까지 계산해서 펌핑을 한다? 계산 못해요 이거. 말이 안 됩니다. 무, 무슨 말인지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네들도 자기네들 금액대 폭 정해놓고 그 안에서 펌핑한다고요. 정확하게. 제가 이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이 정보 그냥 다 알려드릴 거니까 우리는 그 가격대에다가 매수 매도만 걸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일정 맞춰서 진행을 하는 건데 그 일정 잡혔다고 알려드리는 거니까 내용 확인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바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정보 같은 경우에 안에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월 달까지 잡혀있어요. 일정이 굉장히 길죠. 이번 구월까지면. 그 안에서 급등락이 굉장히 심할 거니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고 손실 보지 마시라고 이거 보내드리는 겁니다. 보면 꼭 벌 사람만 계속 벌더라고요. 그쵸? 제가 이 영상 내리기 전까지는 문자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정보 보내드릴 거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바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